최근 교육을 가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3천인데 지금 사도 될까요? 아니면 지금 팔아야 될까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제 지인 중에 소위 슈퍼개미라고 불리는 분이 계세요. 선배님, 주식해서 돈을 벌 수 있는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까? 세 가지만 지키면 된다. 첫 번째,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두 번째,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판다. 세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린다. 그럼 코스피 3000이라는 숫자를 놓고 한번 볼게요. 1번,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코스피 3000이 싸진 않죠. 왜냐면 지금 사상 최고가를 찍고 내려왔으니까. 그러니까 1번 전략은 유효하지 않아요. 지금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힘들다는 거죠. 그럼 2번 전략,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판다. 근데 지금 대다수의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의 합의사항은 지금 3300에서 3400 수준이에요. 코스피가 많이 오르면. 그러니까 비싸게 사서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전략도 썩 유효하지 않아요. 즉 지금 코스피에 지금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하긴 어렵다라는 얘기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는 외인이라는 게 있죠. 외국인 투자자, 보통 외국계 자본, 그리고 기관이라는 세력도 있어요. 국민연금 같은 금융기관도 있지만 금융회사들, 그러면 얘네도 돈 벌고 싶고 얘네도 돈 벌고 싶고 우리도 돈 벌고 싶단 말이에요. 여기 셋이서 돈을 뺏고 뺏는 제로섬 게임은 아니거든요, 주식시장은. 어쨌든 셋 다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전략이 달라요. 근데 지금 3000이라는 고지는 셋 다 약간 애매한 고지예요. 첫 번째, 외국인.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받쳐주지 않으면 시장이 크게 올라가기 어려운 형태거든요. 근데 지금 외국인들은 국내 주식시장이 오르고 내리기보다 뭐에 더 관심이 있냐면 미국의 경기부양책에 더 관심이 있어요. 새로 시작되는 미국 행정부의 경기부양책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미국으로 돌아가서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그게 환율을 움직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수익이 나고 손해가 나는 것보다 환율 차이가 더 문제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돈을 빼서 다른 데로 충분히 나갈 수가 있죠. 그리고 기관들은 첫 번째, 수익 실현을 할 것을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는 3월로 지금 예정되어 있는 공매도를 하는 거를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공매도는 나중에 시간이 나면 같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쨌든 개인 투자자나 3천을 지키는 입장에서는 공매도는 좀 불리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관 입장에서 봐도 굳이 지금 더 사들여서 더 비싸게 팔 이유가 별로 없어요. 오히려 기다렸다가 더 싸게 사면 모를까. 주식 계좌나 펀드 계좌에 보이는 평가 수익은 그것은 절대로 돈이 아니에요.
매도해서 내 CMA에 딱딱딱딱 800만 원이 찍히면 그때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이런 말도 있어요. 익절. 이익을 보면서 파는 건 항상 옳다. 그 이상, 그 이상의 돈은 내 돈이 아니다. 그래서 이 익절을 경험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중요한 건 수익이 났을 때 그거에 대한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것. 그리고 이 돈이 외부로 빠지지 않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에 묶여 있으면서 다음 투자할 시기를 기다리시는 것. 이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의 전 참 중요한 의미인 것 같아요. 제가 오랜 시간 투자를 하면서 투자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뭐든 마찬가지겠지만 지식 별로 안 중요해요. 경험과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코스피 3천 관련돼서 여러분들께서 또 바라보시는 거에 맞춰서 어떤 전략을 취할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몇 번에 나눠서 환매를 수익을 실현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결정 내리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